아직도 분석글 퍼다 더빙 뜬 영상 보고 있으십니까? 꼼꼼히 찾은 자료, 분석 전문 지식을 바탕으로 픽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. 이제는 입 벌리시고 자자자 분석 들어갑니다.
시월 이십삼일 nba 농구 경기 분석 디트로이트 대 올랜도 왕선생의 삼 분 스포츠 분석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분석 시작 전에 가족방 픽 공유, 적중인증 확인 한번 하시고 금일 조합 픽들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며 좋아요와 구독은 매너라는 거 시작해보겠습니다. 금일 nba 분석 첫 번째 경기 디트로이트와 올랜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디트는 어느 정도 리빌딩 과정을 마쳐가는 상황이고 지난 시즌 최고의 루키 중 하나인 커닝햄이 에이스 역할을 꿰찼고 스튜어트라든가 사딕 베이 그리고 킬리안 헤이즈 등 루키 스케일들 선수가 빠르게 성장을 또 마쳤습니다. 마빈 베글리가 부상으로 당분간 빠지는 점이 아쉽지만 준수한 포워드 보얀 보그다노비치를 영입하면서 공백을 메웠습니다. 거기에 이번 드래프트로 당장 리그에서 통할 수 있는 제이든 아이비와 듀런 등 좋은 선수들을 또 영입했기 때문에 리빌딩에 성공했다. 젊은 피들을 굉장히 많이 수혈한 디트라고 보시면 됩니다. 반면 올랜도 같은 경우에는 샤킬 오닐과 드와이트 하워드 등 팀을 오랫동안 지탱했던 일 순위 시대를 지나서 이번 시즌 최고의 신예라고 할 수 있는 파울로 바케를 일 순위로 지명했습니다. 유로바스켓에서 대단한 활약을 했던 프란츠 바그너와 함께 향후 십 년간 또 팀을 이끌 에이스라는 선택, 그리고 단 펄츠와 게리 해리슨 등 백코트 진의 부상 또한 뼈아픈 부분이고 백코트 전력이 약화됐습니다. 그만큼 부상으로 전의를 이탈했기 때문에 지난 시즌 루키였던 석스와 더불어 콜 앤더, 앤서니가 팀을 어떻게 이끌어줄지가 관건인 부분. 과연 이번 시즌 첫 번째 맞대결 디트로이트가 잡을 것인가 올랜도가 잡아갈 것인가, 양팀 결과는 왕선생의 프리뷰에서 정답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올랜도는 확실히 볼 handler감을 찾지 못했기 때문에 프리시즌에서도 다양한 백코트 조합을 가동했지만 기대했던 경기력을 보여주지 못했고 커닝햄과 아이비, 헤이즈 등 베테랑 슈터 맥그루더가 나설 디트의 백코트가 더욱더 기대되는 부분이고 바그너와 바케로가 사이즈를 앞세워서 공격을 주도하겠지만 디트의 슈터트와 베이가 버티고 있으므로 왕선생은 이 경기 디트로이트 일반승의 언더를 추천드리는 부분이고 금일 조합픽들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이제 다 같이 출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왕선생과 함께 픽공유 가족방은 아래 하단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며 다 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